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독성 혼합물 오컬티스트 build의 end 빌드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초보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질문받은 내용을 정리해서 업로드해 두었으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초보분이시라면 먼저 확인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물론 현재 세팅 상태가 완벽한 end build라고 볼 수는 없지만 사이러스를 포함한 모든 end 보스들과 가디언 런과 같은 end farming이 가능합니다. 지속 피해 build로서 이 정도까지가 가장 가성비가 나오는 빌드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이상 빌드업 하는 건 비추천합니다. 사실 이것도 좀 많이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간중간 여러분이 타협하기 좋은 부분, 가격 대비 성능 효율이 좋은 부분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전체적인 세팅은 말로 설명해 드리는 거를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장비부터 볼까요? 먼저 갑옷부터 볼게요. 전 체루빔이 아니라 시체상인을 기용을 했는데 큰 상관없어요. 체루빔이 더 좋다고 전 생각하는데 체루빔을 사용할 때는 투구에 독성혼합물 범위를 써주시고요. 시체상인을 사용하면 독성혼합물 피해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스킬 세팅 한번 볼게요. 독성혼합물, 벌어진 상처 보조, 상위 사격공세 보조, 공허 조작 보조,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 포악한 투사체 보조 그대로 쓰고 있죠. 이대로도 충분히 마나 관리가 돼요. 왜냐면 흡수 기제가 있어서 충분히 마나 관리가 돼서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마나 관리가 안 되면 포악한 투사체 보조 대신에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각성한 공허 조작 보조는 오 레벨이면 카오스 스킬 gem 레벨이 올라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맞출, 맞춰도 괜찮다 생각을 하는데, 각성한 상위다중 투사체 보조는 값이 너무 비싸거든요. 요거까지는 가지 마세요. 요건 제가 다음 build 때문에 미리 준비해 놓은 거라서 요거까지는 비추천입니다. 각성한 공허 조작 보조 오 레벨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투구 같은 경우는 주변의 적의 카오스 저항 마이너스 퍼센트를 주는 사냥꾼 옵션을 사용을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팔십오 렙째 사냥꾼 모자에 독성혼합물 피해나 범위가 enchant 되어 있는 아이템에다가 카오스 수확 재련을 계속 돌리면 떠요. 그래서 저항이랑 생명력이 원하는 만큼 붙었을 때 집중하는 동안 상태 이상 지속시간 증가 crafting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고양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요 정도 그냥 고양 안 한 상태로 쓰시면 됩니다. 충분해요. 스킬은 화염질주, 효과 범위 증가 보조, 강화 보조, 독성 운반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강화 보조랑 효과 범위 증가 보조로 인해서 독성 운반자가 많이 강해져요. 독성 운반자로 적들을 clearing하는데 엄청 도움을 줍니다. 방패 볼게요. 방패 같은 경우는 점유 효율 증가 방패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기에 주문 억제까지 붙여서 쓰고 있어요. 근데 주문 억제는 신발에 들어가도 되고 또 장갑에 들어가도 돼요. 어디든 하나 두 개 정도 있으면 됩니다. 저항의 깃발, 악의, 은총 이렇게 쓰고 있는데, 악의를 어떻게 추가했냐면 그 기존에 쓰던 정밀함이랑 고통의 전령을 빼고 악의랑 저항의 깃발을 써요. 근데 필수 조건은 뭐냐면 정밀함을 안 써도 정확도가 백 퍼센트가 나와야 돼요. 뭐 구십팔 퍼센트라도 저가 지금 백 퍼센트 나오죠. 이렇게 하려면 반지에서 정확도를 엄청나게 챙겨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팔백을 챙겼죠, 저는. 네. 다음 장갑 볼게요. 장갑은 이 바알의 손길을 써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전혀 아닙니다. 생명력과 저항이 붙고 혹은 주문 억제까지 붙으면 더 좋겠죠. 그런 장갑에 시간의 사슬만 붙으면 돼요. 그럼 끝이에요. 젬은 강철 피부, 피격시 시전 보조 쓰고 있고요. 추가로 고사시키는 걸음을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신발 보죠. 신발도 당연히 이속이랑 저항 생명력이 높은 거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신성모독 보조에 절망 연결하는 거 똑같이 가고요. 방패돌진에 공격 속도 증가 보조 써서 이동기를 추가로 사용해줍니다. 사실 크게 달라진 건 오라밖에 없어요. 사실 생존적으로 아 내가 너무 아파서 힘들어, 많이 죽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악의가 아니라 결의를 넣으시면 돼요. 너무 쉽죠? 충분히 딜이 강력하기 때문에 결의를 넣으시면 좀 단단하게 할 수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힘이 낮아서 결의 레벨을 많이 못 올려요. 그래서 결의를 넣는다면 힘을 충분히 올려주면 좋다. 그 정도 추가 설명드릴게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 카오스 스킬 gem 레벨이 제일 중요하죠. 가능하면 여기에 지속 피해 배율까지 붙으면 더 좋아요. 그리고 이미 지속 피해 배율을 아이템에서 많이 맞췄기 때문에 할당을 신랄이 아니라 타락으로 바꿔줍니다. 반지는 말씀드렸듯이 정확도랑 저항생명, 이쪽도 정확도랑 저항생명, 공격속도 뭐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죠. 공격으로 명중하는 적당 생명력도 꽤 좋은 옵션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생명력 전환 보조를 쓰는 것도 아니고 마나 플라스크를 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비집중 유지 스킬 마나 소모 감소 크래프팅을 해서 쓰고 있어요. 허리띠는 그냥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계의 조임쇠에 생명력이랑 저항 높은 거 쓰시면 되고요. 추가로 심연주얼은 정확도랑 생명력 붙은 거 쓰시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처치 시 차원 능력 같은 것까지 있으면 좋겠죠. 플라스크는 보셨던 대로 신성한 플라스크에 회복량 증가 크래프팅 된 거 하나랑 그 다음에 낮은 생명력 시 즉시 회복 하나랑 넣어주시면 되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죠. 타락한 피 면역도 넣어주시면 좋고요. 이 두 개를 똑같이 안 맞추셔서 잘 죽으시는 분이 계신데 이 두 개만 잘 맞춰도 생존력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죽어가는 해, 해는 굳이 안 써도 돼요. 어, 마나 플라스크를 써도 되고 뭐 병에 담긴 믿음을 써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쓸 게 많은데 죽어가는 해가 그 극단적으로 육 초 동안 딜을 엄청나게 올려줘요. 하지만 필수는 아니라는 거. 왜냐면 뭐 유지력이 안 좋기 때문에. 다음은 저는 은플라스크를 쓰고 있어요. 공격 속도를 올려주려고. 보시면은 은플라스크를 쓰면 엄청 빨라지죠. 그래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생존력이 안 좋으면 뭐 화강암 플라스크나 비취 플라스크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수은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저주 효과 감소를 이용해서 이쪽에 있는 이 유굴 판테온이랑 합쳐서 저주 효과에 거의 면역이 되도록 팔십 퍼센트 정도 면역이 되도록 만들어줬습니다. 그 기절 면역이 없기 때문에 염수항은 거의 필수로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결 면역까지 꼭 챙겨주세요. 패시브 트리를 볼까요? 패시브 같은 경우는 크게 달라진 게 없죠. 말씀드린 대로 군주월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악의를 쓰기 때문에 악의 와처, 악의 분광주월을 사용해서 이제 세팅을 했는데, 보시면은 악의 지속 피해 배율이 아니라 상태 이상 피해 가속을 쓰잖아요. 둘 다 디피에스 증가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피오비에는 상태 이상 가속은 디피에스 증가가 없어 보이는데 실 디피에스 증가량은 비슷합니다. 집중 시 상태 이상 지속시간 증가에 또 효율도 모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나머지는 다 비슷해요. 그 mastery 같은 경우도 스타터 세팅과 비슷합니다. 똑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추가로 지금 제가 억제가 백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추가로 백이십 몇 퍼센트까지 올렸다. 장갑 같은 데서 더 챙겼다. 그러면 여기를 빼고 이만큼 아홉 개 노드를 빼고 군주를 추가할 수 있겠죠. 혹은 여기에 있는 멸망의 속삭임을 추가해서 응징이나 취약성 같은 저주를 추가할 수 있겠죠. 이쪽은 제가 생명력을 더 올리려고 찬란한 허영심, 도리아니 주얼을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주변 옵션은 별로 안 중요하고 숫자도 안 중요하고요. 그냥 이 타락한 영혼이 중요해요. 이걸로 에너지 보호막을 얻어서 총 최대 생명력을 올리려는 목적이에요. 육천 정도가 되죠, 지금. 그리고 이제 고통의 전령을 뺐기 때문에 중독 확률이 조금 모자라요. 노드상 구십오까지 나오는데, 그래서 주얼에서 중독 확률을 하나 맞춰줬어요. 저거 하나로 백 퍼센트 채울 수 있게 되죠. 이쪽 같은 경우는 저항 생명력, 지속카오스 피해 배율을 맞춰줬습니다. 대형군 주얼 한번 볼게요. 말씀드렸던 대로 스타터 세팅에 있는 유효 옵 중에 세 가지를 쓰면 되고요. 중형 군주월도 유효 옵션 여러 가지 중에 두 가지 골라서 쓰시면 돼요. 노드가 남으면 당연히 중형 군주월 추가해도 되고요. 대형 군주월 추가해도 돼요. 그 가장 좋은 방법은 주문 억제를 올려서 이쪽 노드를 비운다. 요 정도 세팅이 되면 아까 보신 것처럼 뭐 사이러스든 뭐 가디언 런이든 뭐 어렵지 않게 진행이 됩니다. 추가로 시체상인 같은 경우에 제가 뭐 만들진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효과 범위 gem 레벨, 투사체 gem 레벨로 이 gem 레벨, 사 gem 레벨까지 챙겨갈 수 있어요. 시체상인뿐이 아니라 뭐 체르빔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육 링크, 타락 육 링, 이 젬랩, 삼 젬랩, 사 젬랩을 구할 수 있다면 엔드 빌드로서 충분히 세져요. 네, 지금 보시면은 제 세팅 기준으로 디피에스가 이천팔백만이 나오죠. 근데 이제 보스전으로 가면 확 줄어요. 이제 시간의 사슬 영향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사이러스 기준으로 칠백만, 팔백만 정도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젬 레벨만 챙겨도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르고요. 사 젬 레벨을 챙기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딜이 올라요. 보스전에서 천만까지 뽑을 수 있는 거죠. 사실 이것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laughs> 지금 제 정도, 이 정도에서 각성한 상위다중 투사체 보조만 없는 수준으로 헤어, 헤드헌터도 필요 없죠. 그 정도로 세팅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이 만족할 만큼 뭐 사이러스도 잡고 가디언 런도 좀 해보고 할 정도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